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어제까지 우리는 여호수아 성경을 보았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새벽에 이제 음, 사사기 말씀을 읽었는데 사사기 말씀을 나누기 전에 여호수아 말씀을 먼저 언급을 하고 그리고 오늘 사사기 말씀으로 들어가길 원합니다. 자, 이제 어제 우리가 보았던 여호수아가 마지막 골, 고별 설교, 첫 번째 고별 설교에서 여호수아는 이제 그의 어, 죽음을 앞두고 고별 설교에서 여호수아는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경고의 메시지를 이렇게 던집니다. 그래서 그 어제 여호수아가 첫 번째 했던 설교 가운데 한 가지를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될 것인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확실히 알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우리 경상도 말로는 단디 <laughs> A에 이렇게 뭔가 확실하게 강조할 때는 똑바로 단디 이런 단어를 쓰잖아요. 오늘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삼 절에 확실히 알라. 뭘 확실히 알라는 거냐 하면요, 그 앞뒤 구절의 말씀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 십삼 절 저를 보세요. <laughs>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삼 절 앞에는요, 어떤 내용이냐면요, 하나님 가까이 해라. 하나님 가까이 해라. 이 내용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이 민족, 어, 그 남아있는 민족들은 가까이 하지 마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그 민족들, 족속들은 전부 다 진멸하라 그랬고, 너희들은 하나님 가까이 하라. 그리고 이 남아있는 민족들 가까이 하면 안 된다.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므로 확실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 쫓아내지 않겠다. 뭐 하면요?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 하고 그리고 더불어 혼례하고 왕래를 하면 내 다시는 너희들하고 가까이, 너희들을 위해서 너희 목전에서 다시 이 민족들을 내가 쫓아내어 주지 않겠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또 뭐가 돼요?
채찍이 되고 눈에 가시가 된다. 그래서 남아있는 그 백성들을 가까이 하고 더불어 왕래하고 쫓아내지 않고 그렇게 지내면 결국은 내가 그때부터는 다시는 이 민족을 쫓아내지 않겠다. 그리고 이 민족들이 너들의 삶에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그렇게 이 너들을 다 옭아맬 것이다. 그 이야기를. 그래서 너들은 확실히 알아라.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우리는요, 올무, 덫, 채찍, 가시 이걸 들어가지고 여호수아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이죠. 자, 모세의 뒤를 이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된 이 여호수아, 이 여호수아가 마지막 백성들에게 던진 이 경고의 메시지, 이 설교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그들은요, 두 번째 고별 설교 뒤에 어떤 그 말을, 어떤 결단을 하냐면, 여호수아가 두 번째 고별 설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그 신을 섬겨라. 어, 너희 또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 지도자 여호수아가 그렇게 말했더니 백성들이 십육 절에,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대답을 합니다. 어, 화답을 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결단코 우리 다른 신 안 섬기겠다가 분명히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자, 이 여호수아가 두 번째 고별 설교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바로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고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백성들도 자기들도 그 말을 듣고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다, 그렇게 다짐을 합니다. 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죽고 이제 백성들은 여러 명의 사사들에 의해서 인도를 이렇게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사들이 뭔지 아십니까? 사사. 사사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왕정시대, 왕이 다스리는 시대, 초대 이스라엘 왕이 누구냐면 누구요? 사울이잖아요. 그 다음에 다윗이 되는데, 왕정시대가 되기 전에, 그 전에 사사시대라고, 왕정시대 이전에 모세와 여호수아와 왕정시대 그 사이에 백성들을 지도한 사람이 바로 사사라고 하는데요. 이 사사들은요, 어, 하나님이 세우신 군사적 또 어, 법적으로 정치적인 그런 지도자를 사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판, 판결을 하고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사사지요. 그래서 이 사사 시대를 시작하는 일 장에서 삼 장까지 사사기 서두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자, 이제 그 서두에서 하는 이야기냐면 뭐, 뭐냐면 사사 시대의 배경이 어떠했는가, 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성경, 어떤 성경을 보더라도 중요한 것은 이 성경이 쓰여졌던 배경이 어땠는가. 예를 들면 신약 성경을 볼 때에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서 이런 성경들, 거기 보면요, 바울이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이런 그 주옥 같은 성경을 썼던 시기가, 시대적 배경이 뭐냐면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 그런 성경을 썼습니다. 내가 기뻐하노니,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감옥에 있으면서 감옥 밖에 있는 빌립보 교회, 에베소 교회, 골로새 교회, 이런 교회들에게 기뻐하라, 뭐 소망의 메시지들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요? 감옥 안에 갇혀 있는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해야 정상입니까? 감옥 밖에 있는 사람이 감옥 안에 있는 사람에게 힘들지만 조금만 우리 기도할게요, 조금만 참읍시다, 이게 정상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이 되려 감옥 밖에 있는 사람에게 걱정을 하며 염려하며 권면하며 말씀을 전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성경, 어떤 성경을 대하더라도 시대적인 배경은 성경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사시대의 배경이 어떤, 어떤 배경이 있느냐? 사사시, 사사시대의 전반에 깔려있는 그 시대의 흐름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요, 일 장부터 삼 장까지 무엇이 깔려있냐면 온전히 쫓아내지 못한 그 결과, 그것들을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 사사시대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백성들이 분명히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하라고 했지만은 문제는 완전히 정복하지 못한 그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복을 하라면 완전히 정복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완전히 정복하지 못한 그 결과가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채찍이 되고 가시가 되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찌르는 겁니다. 옭아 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 장 십구 절, 이십구 절, 삼십 절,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계속해서 보면요, 누구 어느 지파가 온전히 쫓아내지 못하고 어느 지파가 온전히 쫓아내지 못하고 전부 온전히 쫓아내지 못한 그 이야기들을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로 돌아가 봅시다. 오늘 설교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사 장 십삼 절의 내용을 더듬어 보면 확실히 알라, 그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요, 다시 내가 그들과 더불어 왕래하면 내는 다시 너들에게 그 민족들, 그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겠다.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가나안 땅에서의 하나님의 명령은요, 바로 쫓아내는 겁니다. 쫓아, 쫓아내 보든지가 아닙니다. 쫓아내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온전히 쫓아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죄를 멀리해야 되는데 그냥, 그냥 멀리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완전히 멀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강 저쪽 가까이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가까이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경고했어도 이십사 장, 여호수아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 보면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안타까운 상황, 어떤 상황이냐면 여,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가, 아니 왜 지도자가 사는 날 동안가, 그리고 그 삼십일 절에 보면 여호수아의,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이 살아있을 동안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그때만, 그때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아는 사람이 죽고 나니까 이 글에 의하면, 이 삼십일 절에 의하면 하나님을 섬겼다, 안 섬겼다? 안 섬겼다는 거예요. 자, 그들이 어디로 갔을까요? 오늘 여호수아 지도자가 사는 날 동안, 그 다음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사람이 사는 날 동안 하나님 섬겼다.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계고 우리들 한계 아닐까요? 보이는 지도자가 눈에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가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 믿음의 클래스가, 믿음의 급이 이렇게 차이가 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죽고 지도자를 아는 장로들이 생존할 때, 곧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하던 그 했는 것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하나님 섬기고, 그 사람들이 죽고 나서는 바알 섬기고 아스라다 섬기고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믿음의 어떤 차원이, 믿음의 클래스가요, 보이는 사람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사기 일 장에서 온전히 쫓아내지 못한 결과 이 장에 하나님의 사자가, 여호와의 사자가 보김이라고 하는 데서 나타납니다. 보김에 나타나 가지고 말씀합니다. 뭐라고요? 이 장 일 절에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 언약, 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이 절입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여호와의 사자가 보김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 삼 절에 이릅니다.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기에 하나님의 사자가 보김에서 그들이 결국은 너들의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됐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 이 어, 사사기 이 장 사 절 끝부분에 백성들이 다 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가 말씀 앞에서의 반응은 우는 겁니다. 말씀 앞에서의 반응은 회개입니다. 말씀 앞에 반응은 반드시 회개가 수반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통회의 눈물을 흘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앞에서 반응이 우는 것보다 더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 없습니다. 오늘 이 장 팔 절에서 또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의 여호수아의 죽음을 거론을 또 하고 있어요. 이미 여호수아서 마지막 장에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었더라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사사기에 또 팔 절에 이 장 팔 절에 여호수아의 죽음을 거론하고 있는 것은 여호수아서는 여호수아가 기록을 했던 것이고 사사기는 사무엘이 기록했기 때문에 사무엘이 사무엘의 관점에서 이제 이 시대적인 배경에서 지도자 여호수아가 죽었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이 그간 상황들을 정리해서 이 여호수아 사사 시대의 이런 이야기들을 쭉 기록하며 정리를 한 것이죠. 여호수아가 죽고 그 시대의 사람들이 다 조상들을 돌아갔을 때에, 자, 문제는 지도자 여호수아가 죽고 그 시대의 사람들이 다 조상들을 조상들에게로 돌아갔을 때입니다. 자, 문제는 바로 이때부터입니다. 이 장 십 절에 보면요. 그 후에 일어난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나는 오늘 이런 이 구절을 볼 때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이 우리 믿음의 세대, 우리 세대에 그치고 그 후에 우리가 죽고 나서 우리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나는 이렇게 이런 생각하고 연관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이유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우리 믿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매일 하나님 앞에 울며 기도해야 될 것이 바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잘 섬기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단지 이 자리에 나와서 내가 건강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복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가 하나님 이 믿음을 이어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후에 일어난 세대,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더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들도 알지 못하더라. 나는 이 구절을 보니까 무엇이 생각나냐면 그 부모가 제대로 교육을 안 시켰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 기, 어, 그 공유를 해야 되잖아요. 기억을 시켜야 되잖아요. 말씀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 아버지 살아계셨을 때에 한번 약주를 잡숫고 설교를 하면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옛날 이야기, 했던 이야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옛날 이야기, 캐캐 묵은 이야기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는데 하나님의 이야기는 왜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안 합니까? 여러분, 오늘 이게 우리의 맹점 아닙니까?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알지도 못하더라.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이 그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그 백성들을 다 끌어냈던 그걸 하나도 기억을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 세대의 잘못일까요? 나는 부모 세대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결국은 염려했던, 우려했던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 장 십일 절 이후의 기록을 보면요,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아, 이게 왜 이렇게 됩니까? 바알은요, 가나안 땅의 대표적인 우상으로 비와 폭풍을 주관하고 곡물의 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또 우리가 성경 읽다 보면 아스다롯이라는 우상이 나오는데 이 아스다롯은요, 바알 신의 부인입니다. 이 신은요, 사랑과 쾌락, 풍요의 다, 풍요와 그리고 다산을 주관하는 그런 어, 그 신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니까 결국 어디로 갑니까? 은혜를 떠나면요, 결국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니까 바알에게로 가고 아스다롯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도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우리 후손들이 집중해야 될 그 분이 하나님입니다. 우리와 우리 후손들이 계속해서 대대로 집중하며 바라보고 살아야 할 분은 바알이 아닙니다. 아스다롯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경제를 우선시하고 풍요로움을 주는 그 바알을 섬기지 않았습니까? 그 결과 여러분 지금도 어떻습니까? 지금도 경제를 살리는 지도자가 우대를 받는 세상 아닙니까? 경제를 살려야 된다, 경제를 살려야 된다. 하지만 경제가 결코 행복의 기준이 되지는 못하는 거 아닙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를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 대적의 손에서 하나님은 구원해 주셨는데, 그런데 이 대적이 그들이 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울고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켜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는데도 그들은요, 그들 조상보다 더 악을 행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그게 어디에서부터 나온 것일까요? 그 조상들이 자녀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 이렇게 하셨다, 하나님 이렇게 하셨다, 이거 안 가르친 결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이 염려했던 일들, 강 저쪽에서 섬기던 그 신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은혜가 아니면요, 하나님 아니면요, 세상, 마귀, 여러분, 죄가 우리 앞에 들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그 신을 버리고 다른 신, 다른 신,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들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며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 십삼 절 볼까요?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풍요와 다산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농사의 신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그 끔찍한 결과가 무엇이냐면 바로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십오 절요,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자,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쫓아갔던 그 결과 노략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괴로움이 심해진다는 것 아닙니까? 자, 재앙을 어디를 가든지 재앙을 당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문제는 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아, 참 안타깝게도요, 사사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이 바로 이 사사기 전체의 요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요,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구원하려고 하나님 하셨으나, 그런데 사사들에게도 순종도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그 길에서 어떻게 해요? 속기 치우쳐 가지고 그와 같이 안 했다. 여러분, 이건 너무 안타까운 이야기 아닙니까? 그와 같이 행하지 않고 곧 죄의 길로 들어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저는 참 주의 깊게 봐야 될 말씀이 바로 지도자가 사는 날 동안 지도자가 사는 날 동안 지도자의 있고 없고가 여러분 그거에 따라 신앙이 달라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 이제 목사님이 어디 간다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런답니다. 목사님 가면 난 교회 안 갈랍니다. <laughs> 전도사님 가면 이제 교회 안 갈랍니다. 실제 우리 김전도사가 있었던 교회에 어떤 할머니가 교회 바로 앞에 사는 할머니가 전도사님 가고 나면 교회 안 간다 진짜 안 오고 그 뒤로부터 다른 데 가버렸다니까요. 여러분 우리 신앙이요, 보이는 지도자에 의해서 믿고 안 믿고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보이는 지도자에 의해서 예배를 드리고 안 드리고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대상은 누굽니까? 목회자가 아니라니까요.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우리 목사님 다른 데 가면 나는 교회 안 간다. 뭐 협박입니까? 뭡니까? 아예 교회를 안 오려고 작정을 한 거지 뭐. 지도자에 따라 가지고 신앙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안 그래요? 사람은 누구라도 아유 이 목사님 아니면 안 될 것 같아도요, 하나님은 또 다른 귀한 분을 하나님 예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사람 보고 사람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주는 결과가는 뭐예요? 실망, 실망이에요. 실망. 사람은요, 아니 뭐 아무리 기도 많이 한 사람한테는 우리가 실망을 안 느낄까요? 아닙니다. 수십 년 예수를 믿고 봉사를 많이 하면 그분에게는 흠이 없을까요? 점이 없을까요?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정말 어, 알아야 될 그 두 가지, 제가 사람에 의해서 믿음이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지도자가 사는 날 동안, 사는 날 동안 그 이후에 다른 세대가 하나님을 알지 기억도 못했더라. 오늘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기억도 못하는 그런 세대가 되지 않기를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시제는 현재일 뿐만 아니라 미래에까지도 쭉 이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대의 신앙의 유전이 끝이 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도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할 이유가 신앙으로 살아내고 기도함으로 살아내야 이 신앙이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믿음의 후손, 우리 후, 자녀손들도 나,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기도 못 잊어. 그 찬송 부르며 세상으로 갔다가도 돌아오는 것입니다. 어머니 기도 못 잊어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요, 오늘 하나님 한 분 집중하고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가나안 땅의 대표적인 우상 바알과 아스다롯 따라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풍요를 따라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오늘도 서야 되고 기도함으로 깨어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믿음을 증거하는 자, 목사만 가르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자녀손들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하나님 살아계셨군요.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가르치고 지도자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믿음 생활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있건 없건 우리는 나는 하나님 바라보고 믿는다. 오직 그 마음으로 달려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 하지만은 이 여호수아 마지막 고별 설교에서 백성들이 우리 다른 길 안 가겠다고 그렇게 다짐했지만은 사사시대에 들어보니 온전히 쫓아내지 못하고 강저쪽 사람들하고 왕래하지도 말고 더불어 혼인하지도 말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 전부 그렇게 염려했던 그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린들 그 길 안 간다고 누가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하는 것 외에는 우리가 이 모습을 답습할 다른 어떤 길이 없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 깨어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우리가 이 하나님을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부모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 알지 못하는 세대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우리가 체험하고 우리가 증거하고 우리가 남아있는 이 땅에서의 삶 동안에 하나님 이것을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는 부모된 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이 하루를 이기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장마가, 가을 장마가 이제 곧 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며 또 이 장마의 기간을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장마 기간에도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비가 우리의 발걸음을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로 항상 설 수 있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장로님 가정 축복하시고 은혜 주시고 구원의 확신을 주시고 권필호 권사님에게 오늘도 소망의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믿음 주시고 정은자 집사님 강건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 인생 가운데 경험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김태현식 주님 약한 가운데서 빠른 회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그와 그 가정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상훈 씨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손길 가운데 그와 그 가족 모두가 붙들림 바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